십이월 이십삼일 매일 듣는 큐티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삼 장 오 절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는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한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택하여 거룩하게 하시고 그들이 진리를 믿어 구원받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합니다. 또 너희는 굳건하게 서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가르침을 받은 전통의 진리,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유혹과 두려움 가운데서도 굳건히 서는 길은 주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고 그대로 적용하여 선한 일과 선한 말을 행할 때 하나님의 영원한 위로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은 언제나 안전히 거주하며 하나님 앞에 굳게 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주의 말씀이 널리 전파되기를, 또 하나님이 악한 자들의 손에서 자신의 일행을 건져주시기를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는 바울이 마냥 연약하고 두려움이 많아서 기도를 부탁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 때문에 복음 전파가 방해받지 않도록 기도로 사역에 동참해 주기를 부탁하는 것입니다. 서로 기도해주는 공동체가 주님 앞에 굳건히 서게 됩니다. 하나님은 기도로 함께하는 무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이것이 기도의 세 겹줄의 능력입니다. 오늘도 기도한 후에 개인 기도 시간을 가져보세요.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는 것에 늘 감사하며 주님 말씀 안에 굳게 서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믿음의 지체들과 기도 제목을 나누며 복음이 널리 전파되기를 항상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